19년 8월 27일. 그러니까 8월 27일이 중요한 날짜가요. 검찰이 대대적으로 한 20여 군데 압수수색 시작한 날이에요. 그리고 그날 곽상도 등 국민의힘 의원들이 동양대에 상장 기록 제출하라고 공문을 보낸 날이기도 해요. 그날 자유한국당 비대위원장이었던 김병준 씨와 전 대구교육감 우동기 씨를 만났단 말이에요.
김병 씨는 만났다는 것 자체는 인정했죠.
63빌딩 중식당에서. 만났다는 사실을 법정에서 인정했는데 최성해 총장도 인정했는데 왜 만났냐 하니까 우동기 교육감 취임 축하, 당선 축하하러 만났대요. 우동기 교육감은 인입 재선을 해서 8년 동안 교육감을 하고 2018년에 이미 퇴임한 뒤였어요. 퇴임한 지 1년이 넘은 사람은 무슨 당선 축하를 합니까?
8년 전 당선 축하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지.
예. 근데 더 기가 막힌 거는 최성해 총장이 본인이 법정에서 만났다는 사실은 인정했거든요. 근데 거기 최교일은 안 왔다. 뭐 이러면서.
맞아.
근데 판결문에 뭐라고 써 있냐면요. 최성해는 이 법정에서 우동기 김병준을 만난 적이 없다고 증언하였다.
그렇게 판결문에 써 있어요?
판결문에 그렇게 써 있어요. 1심 판결문에.